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은 임팔라 모델이 입고가 되었고요. 네, 두 가지 내비와 디엠비가 아무리 눌러도 작동을 하질 않습니다. 네, 이 고장 많이 발생을 하는데, 네, 뒤쪽에 있는 셋탑 고장으로 많이, 아, 고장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이고요. 셋탑 수리하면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정상으로 작동이 됩니다. 수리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수리 자체가 난이도가 좀 있어서 보통 한 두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. 네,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일단 셋탑 점검부터 하고, 네, 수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 많이 오는 게 이제 임팔라 라이트 때문에 많이 오죠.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지금 HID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램프 교환, 안전기 고장, 어, 네, 뭐 광량 업그레이드 이런 작업으로 많이들 오시죠. 임팔라 라이트도 저희가 또 전문으로 하고 있으니까 뭐 오셔서 램프 상태 안 좋으면 같이 교환하시는 분들도 있, 있고요. 또, 네, 뭐 오셨다가 저희가 라이트 작업하는 것도 아시고 나중에 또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 하여튼 램프 교환까지 솔라룩스에서 정확하고 완벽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 그럼 임팔라 내비 셋탑 수리 시작해 볼게요. 네, 임팔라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지금 이제 내비게이션 실행하면 내비 잘 작동되고요. 그 다음에 디엠비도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옵니다. 어, 좀 전에도 말리부도 저희가 한 대 수리를 했었는데, 이 말리부, 임팔라, 올뉴 크루즈 어, 비슷한 셋탑을 사용하기 때문에 고장률이 또 비슷해요. 그래서 이상 증상 있으면 네, 저희한테 문의 주시고 시간을 조금 넉넉하게 주셔야 돼요. 이 차량들 같은 경우는 보통 수리 시간이 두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. 그래서 수리 시간 좀 넉넉하게 저희한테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진단해서 수리해드리고 있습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임팔라 내비 셋탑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